정순자는 마루에 앉아 달력을 바라봤다. 빨간 동그라미로 표시된 날이 유난히 많았지만 누구와의 약속도 없는 표시였다. 김장도 끝났는데 이 집은 왜 이렇게 조용하냐? 벽시계 초침 소리만 유난히 컸다. 손 닿는 곳에는 낡은 휴대폰이 있었다. 아들에게 전화를 걸까 망설이다가 손가락이 멈췄다. 그녀는 잠시 창문 밖을 내다봤다. 텃밭의 배추잎 위로 겨울 햇살이 스며들고 있었다. 그 속에서 혼잣말이 흘러나왔다. 서울은 이제 춥겠지. 결국 휴대폰을 들었다. 여보세요? 태훈아, 엄마다. 잠시 침묵이 흐르더니 바쁜 숨소리가 들려왔다. 아, 엄마. 무슨 일이세요? 정순자는 조심스레 말을 꺼냈다. 이번 주에 서울 좀 올라가 볼까 해서. 하루만 자고 갈게. 전화기 너머로 종이 넘기는 소리, 그리고 짧은 대답이 이어졌다. 응, 그래요. 오셔도 돼요. 그 말 한마디에 정순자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그래, 알았다. 뭐 필요한 거 있니? 반찬 좀 싸갈까? 괜찮아요, 엄마. 너무 무겁게만 하지 마세요. 통화는 1분도 안 되어 끝났다. 소리가 잦아들자 방 안이 더 고요해졌다. 정순자는 이불장 속에서 고운 가디건 하나를 꺼냈다. 이거 입고 가면 지우가 좋아하겠지. 그러다 문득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마주했다. 생각보다 주름이 많았다. 그녀는 손으로 얼굴을 쓸어내렸다. 하루 자고 오면 되지 뭐. 밤이 깊어질수록 마음이 바빠졌다. 부엌에 내려가 반찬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고등어를 굽고 김치를 통에 담으며 흥얼거렸다. 얘는 매운 걸 좋아했지. 소연이는 짠 걸 싫어하고. 그렇게 준비한 반찬통이 어느새 부엌 한쪽을 가득 채웠다. 잠자리에 누웠지만 쉽게 잠이 오지 않았다. 태훈이 집이 어디였더라. 지하철 2번 갈아타면 되겠지. 그녀는 천장을 바라보며 조용히 웃었다. 그리고 혼잣말처럼 속삭였다. 그래도 오랜만에 얼굴 좀 봐야지. 밖에서는 겨울바람이 살짝 스며들었다. 그 바람에 창문이 덜컹거렸지만 정순자는 그 소리마저 포근하게 느꼈다. 마치 오랜만에 마음이 움직인 듯 했다. 그날 밤 그녀는 도시에 대한 설렘을 안고 잠이 들었다. 이른 아침 정순자는 커다란 가방을 들고 집 앞 버스 정류장에 섰다. 공기는 차가웠지만 마음만은 이상하게 따뜻했다. 손에는 아들 집에 가져갈 반찬통이 무겁게 매달려 있었다. 버스가 도착하자 그녀는 두 손으로 난간을 꼭 잡고 천천히 올라탔다. 창밖으로 지나가는 논밭과 산이 점점 멀어지자 마음 한켠이 서늘해졌다. 서울은 많이 변했겠지. 애들도 많이 컸을 테고. 버스 안에서 옆자리에 앉은 젊은 부부가 웃으며 대화를 나누는 걸 본 그녀는 괜히 창밖으로 시선을 돌렸다. 손가방 안에 휴대폰이 진동했지만 잠시 망설이다가 받지 않았다.
도착해서 보자. 그때 얘기하면 되지. 그렇게 정순자는 창밖의 겨울 햇살을 바라보며 오랜만에 여정을 조용히 이어갔다. 서울역에 내린 정순자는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잠시 멈춰섰다. 붐비는 인파, 빠르게 지나가는 발소리, 익숙하지 않은 공기가 코끝을 스쳤다. 이게 다 서울이라더니 작은 감탄과 함께 그녀는 지하철 노선을 더듬었다. 몇 번의 환승 끝에 아들 집 앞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해가 기울고 있었다. 문을 두드리자 안에서 아이의 웃음소리와 함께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다. 어머님 오셨어요? 아이, 이렇게 짐이 많으세요. 정순자는 반갑게 웃으며 가방을 내밀었다. 별건 아니고 그냥 반찬 좀. 거실은 깔끔했지만 어딘가 낯설게 느껴졌다. 마치 자신이 발을 들이면 안 되는 공간처럼. 식탁 위에는 이미 저녁 반찬이 차려져 있었다. 아, 미리 준비했구나. 그녀의 웃음은 살짝 굳었다. 저녁 식탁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찌개와 반찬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정순자는 조심스레 자신이 싸온 반찬통을 꺼냈다. 이건 내가 담근 김치야. 조금이라도 먹어봐. 며느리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웃으며 말했다. 아, 저희는 요즘 매운 걸 잘 안 먹어요. 그래? 그래도 한 젓가락은 먹어봐라. 그녀의 손끝이 살짝 떨렸다. 아들은 휴대폰을 내려놓지 않은 채 짧게 대꾸했다. 엄마, 이거 나중에 먹자. 식탁 위 공기가 묘하게 무거워졌다. 손자 지우가 할머니, 이거 뭐예요? 라며 김치통을 열자 며느리가 재빨리 덮었다. 지우야, 그건 맵단다. 나중에 먹자. 정순자는 그 말을 들으며 잠시 웃었지만 눈빛이 조금 흔들렸다. 그래, 나중에 먹자. 그녀는 조용히 젓가락을 내려놓았다. 모두가 잠든 새벽 정순자는 낯선 방 안에서 천천히 눈을 떴다. 창문 밖으로 서울의 희미한 불빛이 들어와 벽에 그림자를 만들고 있었다. 이불 속 공기는 따뜻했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시렸다. 거실 쪽에서 들려오는 냉장고 소리가 유난히 크게 느껴졌다. 내가 이 집에 와서 뭘 한 거지 속으로 되뇌며 손끝을 꼭 모았다. 낮에 꺼내지도 못한 김치통이 식탁 위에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그 모습을 바라보던 그녀의 눈가에 천천히 물기가 맺혔다. 이제는 내가 없는 게 더 편하겠지. 정순자는 조용히 일어나 반찬통 뚜껑을 닫고 가방에 다시 넣었다. 그냥 내려가자. 괜히 온 것 같네. 낮게 중얼거리며 다시 어둠 속으로 몸을 눕혔다. 새벽 공기가 차가웠다.
창문 밖으로 희미한 빛이 번지고 있었다. 정순자는 조용히 일어나 이불을 개고 방을 한번 둘러봤다. 아들이 아직 자고 있는 방 쪽으로 시선을 돌렸지만 문을 두드리진 않았다. 식탁 위에는 손편지 한 장과 반찬통 몇 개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몸 조심하고 너무 무리하지 마라. 김치는 냉장고에 넣었단다. 현관문을 조심스레 닫는 소리가 울렸다. 복도에는 정순자의 발자국 소리만이 가볍게 이어졌다. 몇 시간 뒤 아들이 일어나 식탁 위 쪽지를 발견했다. 그 순간 부엌 한쪽 의자가 비어있는 걸 보고 잠시 멈췄다. 엄마 낮게 내뱉은 그 한마디가 조용한 아침 공기를 울렸다. 기차역 앞. 정순자는 두 손에 반찬이 든 가방을 꼭 쥐고 서 있었다. 사람들 틈에서 아이가 뛰어나왔다. 할머니. 그 한마디에 정순자의 얼굴이 환하게 피어났다. 그녀는 허리를 숙여 아이를 품에 안았다. 지우야, 우리 지우야. 눈가가 젖어들었다. 아이의 따뜻한 체온이 온몸으로 전해졌다. 멀리서 태훈과 소연이 다가오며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속삭였다. 그래, 이 맛에 살아야지. 기차 창가에 앉은 정순자는 가방 속 반찬통을 천천히 열어보았다. 비어 있었다. 지우가 맛있게 다 먹어준 흔적이 남아 있었다. 그녀는 그릇을 다시 싸며 미소를 지었다. 이제 한동안 또 잘 지내겠지. 창밖으로 겨울 햇살이 기울고 도시의 불빛이 하나둘 켜졌다. 기차는 천천히 고향 쪽으로 달렸다. 그녀의 얼굴에는 고요한 행복이 내려앉았다. 창문에 비친 얼굴이 다시 미소 지었다. 그래, 이게 삶이지. 집 문을 열자 싸늘한 공기가 맞았다. 며칠 비워둔 방의 냄새가 익숙하게 스며 있었다. 정순자는 신발을 벗고 천천히 부엌으로 향했다. 식탁 위에 놓인 찬물 한 잔을 들이켰다. 그리고 가만히 중얼거렸다. 지우는 많이 컸더라. 태훈이도 고생이 많아 보였고. 그녀는 다시 가방을 열어보았다. 텅 빈 반찬통 사이에 지우가 넣어둔 작은 쪽지가 있었다. 할머니, 또 놀러오세요. 정순자의 눈가가 붉어졌다. 그녀는 천천히 쪽지를 접어 가슴에 넣었다. 그리고 부엌등을 껐다. 어둠 속에서 그녀의 입가에는 잔잔한 미소가 번졌다. 그래, 또 가야지. 다음 날 아침 창문 틈으로 햇살이 스며들었다. 정순자는 이불을 개고 천천히 부엌으로 향했다. 주전자를 올리고 김이 오르는 걸 바라보았다. 그래도 다녀오길 잘했어. 혼잣말이었지만 어제의 허전함이 조금은 덜했다. 그녀는 텃밭으로 나가 굳은 땅을 손으로 헤집었다.
배추잎 사이로 눈이 살짝 녹으며 물방울이 반짝였다. 그녀의 손끝에도 그 빛이 닿았다. 지우가 좋아하던 상추를 심어볼까? 정순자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멀리서 개 짖는 소리, 마을 확성기에서 흘러나오는 조용한 음악. 그녀는 잠시 하늘을 올려다봤다. 파란 하늘 아래 작은 미소가 그 얼굴에 번졌다. 그 순간 집안의 전화기가 조용히 울렸다. 정순자는 서둘러 손을 닦고 안으로 들어갔다. 태훈인가? 전화를 받는 순간 그녀의 목소리에는 따뜻함이 묻어났다. 응, 엄마다. 잘 들어갔다. 그 말과 함께 이 작은 집에는 다시 온기가 번졌다.